네, 소통의 심리학 벌써 열아홉 번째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소통의 심리학 네 번째 시리즈입니다. 네 번째 시리즈의 가장 큰 주제는 커뮤니케이션 심리와 통하다이죠. 이 커뮤니케이션, 이 의사소통을 할 때 심리학적으로 좀 이것을 좀 살펴보자 이런 뜻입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하면서 강의를 시작할까 생각합니다. 제 강의를 듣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군가 대화할 때 오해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까? 또 여러분들은 누군가 대화할 때 가슴이 답답했던 적이 있습니까? 또 여러분들은 누군가 대화할 때 내가 대화 중에 상대방을 오해했던 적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드려봅니다. 왜 우리는 대화를 하면서 이런 오해가 일어날까요? 그러면 그 예방책은 무엇일까요? 이런 질문을 통해서 강의를 시작해 봅니다. 우리는 대화할 때 오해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사람과 사람과 만나면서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듯이 대화할 때 오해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그 이유를 학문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질문해 봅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 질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대답을 보시기 바랍니다. 문장을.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의 본질이다. 여러분들 이 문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의 본질이다. 이 말이 맞을까요? 아닐까요? <laughs> 어떤 사람은 이, 이 문장을 보고 맞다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아닐 것이다 라고 마음으로 짐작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 커뮤니케이션 코칭을 기업체 가서 강의할 때도 이 질문을 해봅니다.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의 본질, 이 말이 맞다 아니다 라고 말하면 아마 제가 그때 강의했을 때도 반반으로 나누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의 본질이 아닙니다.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을 전달하는 하나의 수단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강의를 할 때에 이 말이라는 언어적 커뮤니케이션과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이 있습니다. 제가 저의 마음을, 자, 이것이 저의 마음이라 합시다. 이거. 저의 마음을 이 언어적 커뮤니케이션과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에 담아서 이렇게 상대방에게 전달합니다. 전달하면 상대방은 나의 이 마음을 받기 전에 먼저 무엇을 받느냐? 이 언어적 커뮤니케이션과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을 그가 받습니다. 받고는 나의 마음을 전, 나의 마음을 이럴 것이다 라고 짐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이라는 것은 언어적 커뮤니케이션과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은 우리의 마음을 전달하는 하나의 수단입니다. 앞서서도 슈람의 모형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렸듯이, 슈람의 커뮤니케이션 모형으로 강의해드렸듯이, 내가 나의 마음과 나의 의도를 전달할 때, 전할 때 내가 나의 채널이 돌아갑니다. 나의 채널 또룩 치고 또룩 치고 또룩 치고 또룩 치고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 내가 전할 수 있는 가장 합당한 언어와 비언어를 선택해서 그 안에 여기서 담아서 이렇게 전달합니다. 그래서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의 본질이 아니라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을 전달 하나의 수단이다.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과 대화할 때, 내가 그 사람의 말을 들을 때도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들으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보편적으로 보면, 보편적으로 보면 그 사람의 말과 그 사람의 행동에 의해서 그것이 사실인 양 이렇게 그대로 받아들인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대화를 할 때 내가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사람의 말과 그 사람의 비언어를 통하여서 전달하는 그 사람의 마음의 본질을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들으면 오해를 줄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는 사람은 커뮤니케이션 심리학에서 말을, 내가 말을 할 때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것은 의사를 오십 퍼센트밖에 전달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내 마음, 내 본질을 내가 언어를 통해서, 비언어를 통해 전달하는 것이 의사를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표현 못한다고 하죠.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강의하고 있지만 프레젠테이션으로 또 언어로 손짓, 몸짓, 표정으로 강의하고 있지만 사실 제가 아는 지식을 오십 퍼센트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합니다. 내가 그래서 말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있을 때는 내 의사를 명확하게 전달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오십 퍼센트밖에 전달하지 못하는데 듣는 사람은 몇 퍼센트를 이해하느냐? 상대방의 의도를 삼십 퍼센트 정도 이해합니다. <laughs> 이 정도죠. 전달하는 사람도 내 마음을 오십 퍼센트밖에 전달하지 못하고 듣는 사람도 상대방의 의도를 삼십 퍼센트밖에 전달하지 못합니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 기대값은 뭐냐? 내가 상대방의 의도를 이해할 수 있는 기대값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실 내가 상대방의 의도를 이해했다. 십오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내가 파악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겸손해야 됩니다. 내가 파악한 상대방의 의도가 맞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죠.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편적으로 평균 내가 상대방의 의도를 십오 퍼센트만 이해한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뭐다? 나는 모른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되면 참 좋겠지만 이것을 내가 공부하거나 배우지 않았다면 내가 상대방의 의도를 나의 채널로 돌아가서 내가 해석할 것인데 나의 해석이 상대방의 해석이다라고 이렇게 결론 내리면 이것은 오해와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말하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전달할 수 없고 듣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 전달된 것 동안에 삼십 퍼센트만 이해할 수 있고 내가 의도를 파악하는 것은 평균적으로 십오 퍼센트밖에 의도를 파악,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다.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 나는 모른다. 이렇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갈등을 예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팔십오 퍼센트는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우리가 대화를 할 때에 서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것은 나도 내 마음을 오십 퍼센트밖에 표현하지 못하고 듣는 사람은 이해하는 것은 삼십 퍼센트밖에 이해 못하고 내가 듣는 사람의 입장에 섰을 때는 그 사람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평균 기대값은 십오 퍼센트다. 이걸 꼭 이해하셨어요. 나는 십오 퍼센트 뭐 의도를 이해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내가 되물어보면 되죠. 내가 되물어보고 내가 이래 이래 이해했는데 내가 이해한 것이 맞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주면 오해에서 이해로 넘어갈 수 있는 것이죠. 예, 오늘도 여러분들이 저의 강의를 예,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계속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소통 심리학을 시리즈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대화의 기술을 계속해서 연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의 삶에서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고 또 오해가 있는 곳에 대화를 통해서 이해로 넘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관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